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중에 칠 절, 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어드리는 일에 대한 말씀이죠. 음, 그런데 마리아가 하는 것을 보고 있던 옆에 있던 사람들, 향유를 부어드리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음, 아깝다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 돈으로 가난한 자를 위해서 어, 쓰면 얼마나 더 좋을까 하고 어, 향유 부어드리는 것을 폄하하지요. 가치가 없다 생각하고 낭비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사실은 가난한 자를 돕고 싶은 긍휼한 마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 돈 아깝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갖고 싶어하는 마음 또는 예수님께 그 많은 돈을 쓸 이유가 없다 하는 것이죠. 그만큼 예수님에 대한 고귀함을 잘 몰라서 그 돈 투자할 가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과 달리 마리아는 향유를 부어드리는 일을 하였습니다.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심을 마리아는 보여주고 싶었을까요? 첫째는 그리스도이다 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믿음이라고 할까요? 삼 절에 보시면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사람들은 그 향유 값을 생각하고 경제적 개념, 뭐 물질 이런 생각을 할 때 마리아는 전혀 그것을 아깝다 하거나 물질로만 생각지 않았습니다. 마리아는 자기 마음속에 꼭 해야 될 일이 있었죠. 예수는 그리스도라 하는 신앙 고백을 하고 싶었습니다. 아시는 대로 그리스도라는 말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기름 부음을 받은 일이 없습니다. 아무도 그를 메시아라고 선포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이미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알고 자기만이라도 향유를 부어서 기름 부음 받은 자인 것을 세상에 알리고 싶었겠죠. 그래서 이 마리아가 기름 부었다 하는 것은 사실은 메시아이십니다, 주님이십니다 하는 신앙 고백과 같은 거죠. 과거에 왕으로 세울 때 기름을 붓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지 않습니까? 메시아 등극식과 같은 것이라 할 수 있죠. 세상 사람들이 아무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을 때 이 마리아는 이분이 메시아이구나 하는 것을 알았죠. 인정했지요. 왜 그렇습니까? 오라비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을 자기 가정에서 경험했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부인해도 마리아는, 죽은 나사로는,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는, 이분은 세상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십니다. 메시아이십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을 부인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이 경제적인 개념으로 접근할 때 마리아는 전혀 그런 생각을 갖지 않았습니다. 아깝다든지 또 이것을 아껴서 다른 일에도 써야 된다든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는 전부를 드려도 아깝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는 전부를 드려도 낭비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죠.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것보다 훨씬 많이 주시니까요. 아니, 이미 내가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조차도 사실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마리아는 그것을 뭐 다른 용도를 생각할 겨를도 없습니다. 다른 용도를 생각해도 그것보다는 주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훨씬 더 귀하고 우선되는 일이라 생각했겠지요. 그래서 마리아가 하는 일은 사실은 예수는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는 메시아 등극식 선포식 같은 것이라 할 수 있죠. 신앙 고백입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에 동참하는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칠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예수님은 마리아가 한 것을 메시아 등극식을 넘어서 바로 눈앞에 두고 있는 십자가를 생각하였습니다. 이제 십자가는 죽음이지 않겠습니까? 마리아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죽음, 십자가와 부활을 예언하는 것과 같은 일을 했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지 않습니까? 사람의 일이 아닙니다. 이미 죽은 나사로를 살려서 부활이 있어서 죽음과 사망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 마리아는 곧 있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사흘 무덤에 있을지라도 부활하실 것을 생각하시고, 또 예수님은 죽음과 사망과 생명의 경계가 없는 하나님인 것을 이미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십자가에 예수님만 달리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마리아도 그 십자가를 마음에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옛날에 향유를 부을 때, 거룩한 일 구별할 때 또는 왕을 세울 때에도 있지만 시체에 향유를 붓는 것이므로 죽음, 장례식과 관련돼 있는 것이므로 예수님께서 마리아가 한 일을 세 번째로 적용을 하였지요. 이것은 십자가에 달릴 것을 준비하는다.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의 일에 마리아가 이미 같이 동참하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죠. 마리아는 이미 그 십자가가 죽음을 넘어서 나사로를 살리신 하나님이 자기 생명을 구원하지 않을, 이렇게 주관하지 않을 리가 없지요. 하나님 안에서 생명과 사망이 경계가 없는 것처럼 이런 것을 다 알고 있는 마리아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그 어떤 것보다도 자기 가지고 있는 전부, 향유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 조금도 아깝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실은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전부를 드려서 하나님의 일인 십자가를 예고하고 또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하는 일이라 하겠죠. 그래서 이것을 마태복음에서는 아름다운 일이라고 하였습니다. 좋은 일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하는 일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되고 하나님께 하는 일이 되어서 정말 세상 누구로부터 칭찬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그가 하는 일은 참 아름다운 일이다. 복된 일이다. 내가 영원히 기억할 만한 일이다. 이런 인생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드리는 것, 이것은 물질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의 차원이요. 그 기름 부음으로 메시아인 것을, 그리스도인 것을 고백하는 신앙이에요. 또 십자가를 준비하는 그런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거룩한 일이므로 우리가 교회에서 하는 일, 하나님께 하는 일을 아깝다 하지 않고 나 같으면 그렇게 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있어서 가진 것 전부를 하나님께 드릴지라도 세상 그 어떤 다른 용도보다 이렇게 비교할 수조차도 없는 거룩한 일, 귀한 일, 아름다운 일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렇게 쓰임받고 또 그런 일에 참여하는 믿음 있는 사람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그 인생을 복되게 하시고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그 여인이 한 일을 기억나게 하신다잖아요. 기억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러니 얼마나 복된 인생이겠습니까? 오늘 향유를 부어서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고 하나님을 세상에 선포하고 전하는 마리아의 이 믿음을 생각하면서 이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가진 것 사실 세상적으로 많다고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라 또 그것이 하나님이 전부 나에게 이미 주신 것을 아는 사람들이 그것을 가장 귀하게 가장 존귀하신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쓰임을 받고 또 택함을 받고 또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것으로서 사용하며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 하나님께 드림이 가장 먼저 되고 또 후회되지 않고 아깝다 하지 않고 그렇게 믿음 생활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우리는 하나님께 드릴 뿐입니다. 하나님은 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 하였습니다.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모든 일에 형통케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목자가 되셔서 인도하심으로 푸른 꼴 쉴만한 물가 하나님의 손에 달렸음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